사월 이십칠일입니다. 무농약 무비료 무제초제 홍산마늘 밭입니다. 어, 가뭄이 이제 시-, 본격적으로 시작됐죠. 어, 흙을 보니까 바짝 말라 있더라고. 그 얼마 전에 비하고 많이 왔거든요. 근데 그게 다 말라버렸어요. 얼마나 건조하면 금방 말라버리겠습니까? 근데 지금은 물 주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안 그러면 말라버립니다. 한참 자랄 때 물이 없으면 말라버리겠죠. 그래서 이게 물을 주고 있습니다. 아침부터 일어나 가지고. 이게 지금, 어, 작년에도, 작년에도 이, 이맘때쯤 상당히 가뭄이었는데요. 어, 오월 중순까지, 오월, 오월 초인가 오월 중순인가 엄청나게 덥다가 폭우가 오고 막 이렇게 했습니다. 올해는 더 심하리라고 봅니다. 그런데 오, 올해는 봄에 바람이 강풍이 너무 많이 불었어요. 그래가지고 일을 잘 못할 정도로. 근데 이제 들판에서 바람을 많이 맞으면 이 몸살합니다. 바람도 이게 때리는 것처럼 그렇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저는 혼자 하니까 비닐 씌우는 게 제일 힘이 들죠. 바람 불면 이게 도처럼 저리 날아가 버립니다. 이 비닐이. 어, 그래서 많이 힘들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오전에 잠시 바람 멎을 때 비닐 딱 씌우고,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바람 안 불 때는 밭 다듬고, 뭐, 이렇게, 아, 바람 불 때는, 어, 그런 식으로 했었습니다. 아, 정말 올해 보면은 바람 때문에 정말 힘들었네요. 그리고 비, 비가 안 오니까 이 바짝바짝 흙이 마릅니다. 그, 예, 제가 처음에 들어올 때는 한 십, 십 년, 처음에는 이제 몇 년 동안 왔다 갔다 하다가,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들어온 이후로 초기에는, 어, 이게 물 안 주고 키웠어요. 물 안 주고. 아침에 이게 해발 고도가 높으니까요. 해발 사백 미터쯤 되거든요. 그런데 이게 아침에 이슬이 비처럼 왔었습니다. 배추 같은 경우에는 물 한 번도 안 주고 키웠어요. 그 정도로 아침에 그 이슬이 많이 왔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슬도 없습니다. 와, 하늘이 바짝바짝 말라, 마르는 모양입니다. 그래, 이게 보면은, 어, 지금 한 오 년, 사, 오 년 정도 온 것 같거든요. 그러면 이제 십 년 주기로 보고 한 오, 육 년 동안 계속 이렇게 되, 되, 되다가요. 이제 갑자기 또 추워지리라고 봅니다. 제 생각입니다. 뭐 근거가 있는 건 아니고.
어, 왜 그런가 하면 지구가, 지구가 태양을 가깝게 돌기, 돌고 있기 때문에, 에, 더워지겠죠. 그러면 수증기가 위로 많이 올라갑니다. 많이 올라가면 햇빛을 반사해 버리겠죠. 그러면 이제 지표에는 그 햇빛이, 햇빛의 양이 줄어드니까 빙하기가, 소빙하기가 온다 이 말입니다. 이게 한 십육 세기인가 그때도 실록에 어, 기록이 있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비슷한 현상이 지금 나타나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게 먹는, 먹는 이게 시-, 어, 식량이잖아요. 그 식량에 문제가 좀 생기지 않겠는가. 그때 엄청나게 많은 인구가 죽었다 하더라고요. 그 이 조선의 인구가 확 줄어드는 정도로 이 많이 죽었다 하더라고요. 굶어가지고. 어, 그런 현상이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주기적으로 도니까요. 지구가 태양을 주기적으로 도니까, 어, 그런 현상이 나타나지 않겠나. 이렇게 뭐 지구 온난화, 온실가스 뭐 그런 이야기도 있지만 거기에 더해서 그런 현상까지 겹치니까 어, 그럴 수도 있겠다 싶, 싶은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 이제 지금은 물이 없으면 자랄 수가 없거든요. 물만 잘 줘도 잘 큽니다. 이게 태양을 맞고 그 다음 밑에 양분도 있고, 어, 이렇게 합쳐져 가지고 탄소 동화작용도 하고, 어, 그러면서 자라는 거기 때문에, 어, 물이, 물이 없으면 이 잘 움직이지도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뿌리가 가가지고 빨아먹고 막 이렇게 하는 건데 물에 녹아야 빨아먹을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물이 없으면 자랄 수가 없단 말이죠. 어, 지금부터는, 어, 수확 한 이십 일 전, 전까지 무조건 물을 많이 줘야 되는 거죠. 물이 없으면 못 자라니까. 그리고 갈증이 있을 겁니다. 비 오고 나서 이, 삼 일만 지나도 이게 흙이 바짝바짝 말라요. 무섭죠. 어, 서서히 이게 올해 작황도 별로 안 좋다고 합니다. 이상한 벌레도 많이 날아다니고요. 처음 보는 벌레도 보이고 막 그렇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심어놓고 이제 그 여기는 뭐 토양 살충 살균도 화학농약으로 안 했죠. 그러니까 뭐 석회라든지 뭐 유황이라든지 님케이크라든지, 그리고 이 땅 속에 열두 종류의 그 거름이 들어갔죠. 제품 종류별로 열두 종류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어 매년 한 개 빼보고 한 개 넣어보고 막 이렇게 하거든요. 새로운 거 한, 새로운 게 많이 나와요, 매년. 그러면 이제 좋은 거 있으면 또 한번 넣어보고 한 개씩 추가해 봅니다. 그럼 맛이 어떻게 달라지는가? 어, 그렇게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방제액도 친환경 방제액 만들기 편에 있습니다. 방제액도 만들어 치잖아요. 그 거기도 한 개 섞어보고 한 개 빼보고 매년 이 실험을 한단 말이죠.
그리고 새로운 벌레가 나오면 거기에 적응하는지 안 하는지도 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매번 이 들여다본단 말입니다. 풀 뽑아주면서 이렇게. 그 이제 제초제를 안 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도 있지만, 풀도 뽑아주고 뭐 잎에 변화가 없는가 이런 거 살피기 위해서. 좀 작죠. 이거는 작은 씨앗, 작은 주화, 주화, 아, 도야마늘 심은 겁니다. 조금 큰 거는 괜찮아요. 어, 커요. 근데 저것도 똑같아져요. 좀 있으면 물 잘 주고 그러면 금방 똑같아집니다. 저쪽에 보면 엄청 잘 자랐죠. 저건 큰 도야마늘 심었거든요. 그러니까 잎을 매번 보고 색깔 보세요. 뭐 거의 환상적입니다. 뭐 분 발라 놓은 것처럼 그래요. 보면 나중에 오월, 지금은 추워 가지고 그런데 오월 이래 되면 저기 분 발라 놓은 것처럼 그래요. 지금도 그렇죠. 색깔이 색깔 정말 좋아요. 이파리에 문제가 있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늘 이렇게 살피거든요. 이걸 쳤을 때 효과가 어떤가, 그걸 보기 위해서 어, 늘 어, 쳐다봅니다. 여기는 이제 상추하고 상추하고 당근하고 심어 놓은 곳이고요. 어, 길죠. 아, 저기, 저기는 이제 생강, 생강도 이 추가해 놨습니다. 이 두 줄 하는데 생강, 시, 생강 한 박스 들어갔습니다. 한 박스 씨앗이 엄청 많이 들어갔죠. 요 두 골. 저쪽은 아니고 저쪽 씌우고 있고, 지금 저쪽에 보면 어, 손수레 있는데 비닐 걸어 놓고 땡기고 막 이렇게 <laughs> 혼자 하고 있습니다. 어, 생강, 생강이 이제 작년에 뭐 좀 모, 많이 모자라 가지고 요, 여기 더 심어 놨어요. 저쪽에, 저쪽에 생강밭이 있죠. 저기, 저기 생강밭을 다 장만 다 심었어요. 아유, 엄청 들어가네요. 생강 종강이 엄청 들어가요. 어, 저기 심어 놓고 이제 제법 많이 했습니다. <laughs> 근데 지금 추워 가지고 심지를 못 하고 있어요. 양배추하고 브로콜리는 심어 놨는데 뭐 다른 뭐 오이라든지 뭐 이런 거는 지금 겁이 나 가지고 냉해 입을까 봐 심지를 못 하고 있어요. 또 다음 주에 또 춥더라고요. <laughs> 예보 보니까. 어, 그러니까 뭐 정말 올해는 좀 심는 시기도 좀 하고요. 좀 이상하고 막 이렇습니다. 어, 고추는 오월 십일 정도에 심습니다. 아직 그 거름을 안 쳤거든요. 저는 완전 부숙된 것만 쓰기 때문에 어, 거름 주고 바로 심어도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어, 그래서 이제 바람도 너무 많이 불고 저는 이제 뿌리는 게 많으니까, 어, 그래서 못 하고 있었는데 오늘이 바람이 좀 잦으면 오늘 할까 생각 중입니다. 그래갖고 오월 십일 정도에 심습니다. 오월, 오월 팔일 어버이날에서 오월 십오일 사이, 그 사이에 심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만 한 오월 오일 정도까지만 바짝만 하면, 어, 심을 수 있겠죠. 어, 고추를 남부지방인데 늦게 심죠. 그건 담배나방 때문에 그렇습니다. 냉해하고 감, 담배나방. 고추 줄기가 보라색으로 변하는 것은 냉해를 입은 것입니다. 어, 그렇게 냉해를 입었을 때는 아미노산제하고 해조 추출물 이런 거를, 어, 타가지고 살포해 주시면 효과가 있고요. 심고 나서 그냥 살포하세요. 영양도 줄 겸, 영양, 영양요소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영양도 줄 겸, 어, 해조 추출물하고 그 또 방제액 같은 거, 우리 친환경 방제액 있죠. 우리 그 저하고 같이 하시는 분 있죠. 친환경 방제액은 반드시 쳐주고, 어, 추울 수 있으니까 아미노산하고 해조 추출물 쳐주시면, 어, 괜찮습니다. 줄기가 보라색으로 변하는 거는 냉해 입은 겁니다. 나중에 거기는 안 두꺼워져요. 위에가 두꺼워지죠. 그러니까 밑에는 얇고 위에는 두껍고 막 이렇게 됩니다. 고추가, 줄기가. 어, 그러니까 지금 고추 많이 심고 계신데 조금 늦추세요. 어, 그리고 담배나방이, 담배나방이 오월 십일경에 심으면 담배나방 피해를 약간 줄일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는 안 되고요. 어, 담배나방, 담배나방 극성기를 살짝 피해서 고추가 열 수 있도록. 그리고 오월 십일경에 심으면 장마철에 고추를 안 따도 됩니다. 장마 끝나고 따면 돼요. 그러니까 장마 끝나고 한, 한 십 일 정도 있다가 딸 수 있거든요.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오월 십일경이 적기인 것 같고요. 남부지방에. 여기는 그 내륙이기 때문에 경북하고 경남 중간 그 경계거든요. 그러니까 저 뭐 해안가라든지 이런 데는 빨리 심어도 괜찮고요. 그건 워낙 따뜻하니까 뭐 냉해 입을 염려도 없고 막 이러니까요. 어 근데 어 경상남도 북부, 경북, 이북에는 오월 십일 이후에 심는 게 좋, 좋을 것 같습니다. 오월 십오일 넘어가면 안 되더라고요. 좀 작더라고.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고 심으면 되겠고, 아무튼 지금은 가뭄이 너무 심하니까요. 물을 열심히 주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요 아레나 그 한 며칠 전에 한번 줬어야 됐는데 일한다고 바빠가지고 못 주고요. 이제 오늘 조금 많이 줄 생각입니다. 뭐 푹 적셔 줄 생각이고요. 어, 지금 자람 상태는 정말 이게 도야마늘이거든요. 이게 도야마늘.
그러니까 이제 마늘로서는 일 세대죠. 씨부터 치면 삼 세대고, 마늘 그 종 위에 씨를 수확하죠. 그럼 일 년이 지나죠. 그럼 그걸 일 년 키웁니다. 그럼 도야 마늘이 됩니다. 이 세대. 그 다음에 심어가, 심어서 이제 삼 세대가 된 거죠. 그럼 마늘이 됩니다. 요렇게. 요거 제일 큰 거 심었고, 요건 좀 작은 거 심었고, 저건 아주 작은 거 심었고, 뭐 이런 식으로 해놨거든요. 요거 좀 큰 거 심어 놔니까 엄청 잘 자랐죠. 보면. 잎은 아홉 개 정도, 아홉 개, 열 개 정도 이렇게 되고요. 어, 절간도 단단하고 좋습니다. 색깔은, 색깔은 환상적이죠. 보면. 부실부실하죠. 분 발라 놓은 것처럼. 어, 그렇습니다. 나중에 오월 중순쯤 되면 정말 잎이 예뻐, 잎, 잎이 예쁩니다. 정말 화장한 것처럼 그렇습니다. <laughs>